간첩 잡는 데서 지금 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 서울입니까? 평양입니까? 이게.
북한으로 전단을 날려보내는 것을 처벌하는 내용의 일명 대북 전단 금지법이 지난달 말 시행이 됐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 의회에서 청문회가 열렸는데요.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라는 곳에서 최근에 청문회를 열었습니다. 이 청문회에서는 대북 전단뿐 아니고 한국의 인권 상황에 대해서도 얘기가 됐습니다. 이게 1987년 우리 민주화 체제가 들어선 지 30년이 지났는데 이런 청문회가 열렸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고 또 어떻게 보면 부끄러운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화정 안보 포커스는 이번 청문회를 계기로 자유북한운동연합의 박상학 대표님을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박 대표님께서 오랫동안 대북 전단 이렇게 날리기도 하셨던 임진각 망배단으로 이렇게 어렵게 모시고 왔습니다.
망배단.
우리 박 대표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이번에 이제 청문회 보셨는데 아주 이례적인 청문회였는데 어떤 내용이 좀 인상적이셨고 좀 미흡하신 게 있으면 또 어떤 거 있는지 그런 얘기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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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가 주관한 그런 대북전단 금지법을 규탄하는 그런 청문회였거든요. 이게 톰 스미스 의원님을 비롯한 이번 청문회를 개최해 주신 미국 의원들께 제가 대북전단을 보내는 당사자로서 감사드립니다. 그 청문회가 제가 이제 뜻하던 것처럼 완벽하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그런 청문회를 미국에서 의회에서 열어줬다는 게 저로서는 이제 뭐 엄청 감사한 일이고요. 또 그 청문회가 뭐 대북전단 그 금지법을 이제 규탄하기는 했지만요. 그 전에 뭐냐면은 내용이 2004년도에 미국에서 상하원 만장일치에서 북한 인권법안이 가결됐습니다. 그 인권법안에 기초해서 북한에 대북전단을 보내든지 또 이제 대북 방송을 하든지 이런 NGO 단체라든가 개인에 한해서 매해 보통 300만 불 내지 400만 불씩 지원 예산까지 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예, 북한은 김씨 왕조가 철이 장막을 쳐가지고요, 외부 세계의 정보를 철저히 차단시켰거든요. 예, 이 북한 사람들도 그래도 21세기 수령의 노예로 전락돼서 그렇게 비참한 삶을 산다지만은 그래도 알 권리는 있지 않습니까? 사실과 진실을.
그래서 최대한 마지막 그런 인권 차원에서도 그 미국 의회에서는 원래 우리 국회에서라든가 우리 정부에서 해야 되는 거지. 미국에서 이 북한 인권법안을 발의해가지고 북한의 정보를 들여보내고 진실을 알리는 그런 이제 예산까지 지원하는데, 아니 우리 국민 헌법에 위반되는 우리 헌법 3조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표현의 자유가 있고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고 출판 보도의 자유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국민의 기본권에 한한 건데 우리 국민의 기본권을 짓밟고 우리 주석인 김여정의 하명법에 따라서 대북전단 금지법을 이렇게 악법을 만들어내니 미국 의회로서는 황당한 거 아닙니까?
그 이번 청문회 보셨잖아요.
예, 네,
근데 이게 이제 그 탈북자 단체에 있는 분들 중에서는 좀 청문회가 좀 미흡했다.
네.
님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뭐 대북전단 보내는 당사자고 또 이게 이 문재인 정권으로부터 통일부로부터 직접적인 지금 피해받고 있는 당사자 아닙니까?
네, 네,
청문회 하려면은 아니 당사자 얘기도 들어보고 반대로 통일부 법률지원단에 있는 전수미 얘기를 듣고 막말로 아니 당사자 얘기는 들어 안 보고 그 말이 됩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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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균형 맞는 거예요?
아,
다른 사람들은 다 삼자거든요.
아,
예? 뭐 그게 대북전단하고 조금 연관이 있다는 거는 수단 쏠티고 그 나머지는 다 대북전단 대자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예, <laughs> 예,
그런 사람들 내가 무슨 청문회입니까 그게?
음.
아주 청문회에 대해서 저는 이제 엄청나게 불만이 있죠.
그러니까 그 이번에 이제 그 저 여섯 분, 그 이제 여섯 명이 증언을 했는데, 이제 그 구성도 그렇고 지금 인적 구성도, 예, 구성도 그렇고 내용도 좀 내용은
예. 예. 내용도 그렇습니다. 청문회 내용도. 예. 그러니까 내용은 그러면은 정확하게 얘기해도 스미스 의원도 전에 저하고는 무슨 뭐 만나서 2월달 만나서 약속할 때는 강력하게 하겠다 했는데, 그러면 이 정부 대 우리 대한민국 정부에 대해서 왜 이 청문회 안 가면요 미국 의회에서 난리 났냐면 2004년도에 북한 인권법안 미국에서 통과시킨 겁니다.
예, 네, 예, 예,
상하원 만장일치로 2004년도 지금까지 이어져 있는데 그 인권법안에 의하면 북한 내에서 자유로운 정보를 들여보내는 게 제1조항입니다. 북한 인권법에.
예.
미국에서 만들었는데, 근데 우리 대한민국하고 미국은 안보동맹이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가치관 동맹이고, 예? 모든 걸 동맹을 하고 있는데, 아니 동맹국에서 의회에서 만장일치 통과된 2004년에 통과된 북한 인권 법안하고 완전 반대되는 그 법안을 범죄시하는 법안을 대한민국의 입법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 이제 대북전단 금지법 일명 그런 거가 이제 그런 성격이라는 얘기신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그 대북전단 금지법은 미국에서 북한 인권법안에 의하면 북한으로 자유로운 정보를 들여보내기 위해서 매해 300만 불, 400만 불씩 계속 예산 줬거든요. 근데 그게 완전히 미국 2004년도에 통과된 북한 인권법안이 반대되는 그걸 범죄시하는 법안을 우리 동맹국 우위에서 만들었다는 겁니다.
예.
입법기관에서.
그런,
그러나 미국에서 이게 도대체 동맹국이냐. 그래 지금 이번에 이건 시작일 뿐이고요. 5월 말에 상하원 합동 그런 이제 우리식으로 말하면 외통에서 법적 구속력이 있는 그런 이제 청문회를 예, 그건 이제 오프라인 상에서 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 스미스 의원인 그분인가가 이번이 끝이 아니다라고 이제 기전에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런 말씀인 거군요.
아, 시작일 뿐이죠. 네, 시작일 뿐이고 저는 그런 법안에 대해서 그건 악법이니까 그런 악법은 우리 국민의 기본권을 박탈하는 헌법 위배되는 그런 악법에 대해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저는 전단을 계속 보낼 겁니다.
방금 얘기. 예.
예.
근데 뭐 지금 그 지난달 말에 이미 법이 이제 발효가 돼서 뭐 처벌 조항도 다 이제 했는데 이번에 이
네. 3월 30일부터 발효됐죠. 네, 그거는 우리 저 뭐야 북한 인권 활동을 시작하면서 대북전단 보내면서 북한 저를 두 번 암살하려고 했죠.
야, 아,
2011년도 12년 한 번 독침으로 하고 한 번 총으로 쏘려고 김영선 내려와서 저는 이제 북한 주민들에게 사실과 진실을 알리는 길에서 뭐 죽음도 감옥도 두려워 안 합니다.
예. 뭐 저 실정법 위반해서 뭐 이런 건 우리 저 박 대표님은 뭐 그 널리 알려지신 분인데 또 그 직접 언제 서울에 오셨고 그동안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 생각이 다 있으니까. 아, 괜찮습니다. 그래도. 네. 저는 2000년에 2월에 서울에 왔고요. 와서는 한 3년 동안 서울대학교 모바일 연구소에서 일했고, 2003년부터 또 이 강철환 씨랑 함께 북한 민주화운동본부 만들어갖고 북한 인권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래 해오다가 2007년도부터는 제가 자유북한운동연합을 만들었습니다. 자유북한운동연합은 북한 주민들에게 이제 사실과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대북전단으로서 그런 활동을 여태까지 지금 현재 15년 동안 대북전단 보내기 운동을 하고 있죠.
지난해 그 박 선생님하고 동생분이 그 대표로 있는 그 우리 대표적인 탈북자 단체 두 곳에 대해서 통일부가 그죠 이 법인 설립 취소 처분을 내렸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행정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는데 두 건 다 받아들여졌어요.
네. 예. 예. 네. 네. 예. 예.
그 승인 취소를 중단하라는 그런 게 지금 그 소송 뒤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가요?
네. 통일부에서는 작년 7월이지요.
예, 예, 예.
자유북한 운동연합하고 우리 동생 큰샘을 법인 취소시켰는데, 이거 이제 통일부의 24개, 25개 탈북자 단체가 법인으로 있습니다.
큰 쌤, 예, 예. 네.
지난 20년 동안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김여정이 난리친다고 해가지고 법을 만들라, 법인도 취소시키라 하니까 이인영이 통일부 장관 아니고 김여정이 통일부 장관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결사적으로 우리 단체를 대북전단을 보냈다는 그 때문에 법인을 취소시켰는데, 여기 지금 현재 행정법원에서 5월 14일 날 이제 결심 공판 내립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그 법인을 취소시키는 게 통일부에서 요구한 대로 법을 취소시키는 게 정당하냐 아니면 비합법적이냐 그런 걸 5월 14일 날 결론 내리죠.
아,
통일부가 뭐 일부러 법인 취소하라 해가지고 그대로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우리 뭐 한국은 법치국가니까요.
네, 저희가 5월 달에
예, 그걸 아마 5월 14일 기다려 보렵니다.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예.
예. 이번 그 미국 의회 청문회에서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지만 한국에서 지금 현재 탈북민이라든지 탈북자 단체가 뭐 홀대를 받고 있다 이런 부분도 이제 청문회에서 얘기가 나왔고, 실제로 북한 그 중국에 있는 육영식당 여종업원들을 데리고 왔던 탈북을 했던 허강일 씨 같은 경우에는 저건 뭐 어떤 이유로 미국으로 망명을 했어요.
네. 네.
지금 이제 그 우리 박 대표님 경우에는 그 특히나 이 현 정부의 그 기간 중에 어떤 홀대랄까 뭐 푸대접이랄까 그런 거를
네. 네. 홀대가 아니지요. 탄압과 박해를 하는 거죠.
아, 홀대 정도가 예.
홀대 아니고요. 탄압하고 박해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
예? 이상한 무슨 뭐 남북 무슨 뭐 기부금법으로 우리는 지정 기부금 단체임에도 불구하고 기부법 위반했다든지 정부에서 승인해주고는 김여정이 지금 난리치니까 김여정 하명법에 따라 지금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 단체뿐만 아니라 탈북자 단체 이제 허강일 그 집에 얘기도 나왔는데 제가 이번 2월에 허강일 씨 만났습니다.
네.
그 사람 얘기 들으니까 뭐 가관이더만요. 예, 도저히 서울에서는 무섭고 두려워서 못 살 형편이었고,
저도 뭐 그 유튜버 내용을 좀 봤었는데,
예, 그 우리 단체는 지금 법인까지 다 지금 취소하고 이게 뭐 계좌를 다 두지고, 예, 뭐 압수수색을 하고, 이거 뭐 그것도 다른 것도 아니고요. 간첩을 잡는다는 공안수사대사거든요. 옛날 대검 분실에서 간첩의 최고 피해자인 저를 간첩 잡는 데서 지금 수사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뭐 서울입니까? 평양입니까? 이게 우리가 당하고 있는 그런 이제 박해를 보면요. 뭐 탈북자 단체들을 다 무슨 전수조사하고 압수수색은 우리 단체하고 큰 셈만 했죠.
네.
다른 단체들은 이제 지원하던 걸 보통 뭐 3천만 원, 4천만 원, 많게 7, 8천만 원씩 매해 이제 법인단체 지원하던 걸 다 끊어버렸거든요. 예, 목조리게 하는 거지. 네.
그 지난해 북한 김여정이 이 그 대북전단 가지고 뭐 저거 날리지 못하게 하라고 온갖 협박을 다 하다가 결국은 남북 연락사무소까지 폭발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저희 생각에 북한의 지금 뭐 한국 드라마도 이래저래 해서 많이 보고, 그래서 북한으로 정보가 유입되는 그런 그 방법이 꽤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런데 대북전단 그거에 그렇게까지, 그게 왜 그렇게까지 민감한지 좀 그 부분이 좀 궁금합니다.
예. 뭐 저도 그 북한에 있을 때 92년도에 그때는 국군에서 보낸, 예, 전단을 받아봤거든요.
네. 어, 아, 아, 예.
예, 그때는 막 90년대까지만 해도 국군 시민전단에서 엄청 많이 보냈습니다. 그래서 원산 개성광장이란 곳에서 갑자기 보니까 뭐 뻥 터져 보니까 전단이 왔는데, 그때는 뭐 강철한 아내 정치범 수용에 있었던 사람이 우리 서울에 와갖고 한양대학교 다니고 정착금 1억씩 받았다.
아, 아,
중국을 거쳐서 왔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럼 우리 깜짝 놀랐지.
아.
중국을 거쳐서도 갈 수 있는가, 대한민국으로. 우리는 아무리 북한에서 가려고 해도 이 대한민국 넘어갈 수 있는 거는 그 DMZ상에서 군인들이라든가 특정된 군인 배치라든가 외교관, 유학생 이런 사람들 극히 제한됐거든요.
음.
그럼 아, 중국을 거쳐서도 한국으로 갈 수 있네. 이런 엄청난 정보고, 정치범 수용소에 있다가 여기 와가지고 대학도 다니고, 예.
그러니까 대접을 받고, 아,
그게 그 드라마 보는 거하고는 대비 안 되거든요.
아.
드라마 그건 눈의 그림입니다. 눈의 떡이고. 예. 근데 왜 그러면 대북전단에서 두려워하느냐? 우리가 김일성 김부자가 조선노동당이 뭐라 가르치냐면은 남한은 미제의 식민지며 인간 불모지다. 거짓대가 욱신거리는 도저히 사람 살 수 없는 그런 한심한 곳이라고 가르쳤거든요. 근데 우리가 여기 와보니 이 김일성 비롯해가지고 김씨왕조가 이 센 거짓말을 쳤네. 21세기에 이렇게 인간을 완벽하게 속일 수 있는 거는 저 거짓과 위선밖에 없거든. 거짓과 위선자가 가장 두려워하는 게 사실과 진실이거든요. 우리가 계속 진실을 말하기 때문에 대북전단이랑이 딴 거 없지 않습니까? 목숨 걸고 압록강 두만강을 건너 자유를 찾은 사람들이 생활체험을 통해서 현재 진행형을 사랑하는 부모 형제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게 대북전단입니다. 그게 그렇게 잘못된 건가?
근데 저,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그 대북 전단이라는 게 일종의 이제 선전물이어서 뭐 그런 내용을 어떻게 좀 각색을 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 전단 내용을 그렇게 뭐 많이 믿습니까?
네. 네. 네.
아니면 뭐 이렇게
6.25 선언에서 서로 비방중상 안 한다면서 처음에 2000년에 만나서 그래서 대북전단 중단시켰습니다.
아, 아, 예, 예, 아, 예. 6.15, 예,
그때까지 국군심리전단에서 엄청나게 보냈거든요.
예.
근데 국군심리전단에서 보내나고 우리 대북전단은 내용이 다릅니다. 대북전단이 보니까 북한 사람들이 꼭 알기 싶은 걸 보내줘야 되거든. 아니 왜 미지의 식민지라고 인간 불모지라니 남조선 저렇게 잘 살까? 우리는 왜 이렇게 수령복을 받고 인민이 낙원이라는데 이렇게 굶어 죽고 못 사느냐? 그 원인을 알려줘야 되거든요.
그러기도 하고 이제 또 직접 북에 계시다가 오신 분들이 만들어서 보내는 거라 좀 더 조금 더 이렇게 신빙성이
보내니까 신빙성이지 엄청나게. 군인들이 만들어 그때 봤을 때도 그렇습니다.
음,
뭐 남한이 무슨 괜찮고 뭐 이런 걸 보냈는데 그게 그림이 떡이 아닙니까?
음,
갈 수도 없잖아요.
예,
우리는 지금 우리 탈북자들이 3만 5천 명씩 왔다는 건 이건 완전히 북한에서는 이제 놀라운 일이거든요. 한 명도 안 가고 그 북에는 한 명도 안 갔는데 또 자유민주주의는 무엇인가? 세계인권선언이라는 건 어떻게 됐느냐? 세계인권선언이 있다는 것도 모릅니다. 북한 사람들은. 자유민주주의라는 게 무엇이야? 자유라는 자자도 제대로 모르거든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라든가 삼성이 어떤 것이냐, 현대자동차는 어떤 것이냐, 우리 소책자로 다 보내지 않습니까? 미꾸라지가 진짜 용이 된 대한민국. 그래서 김연아도 거기 나왔고요. 예. 우리 대한민국의 사회, 경제, 문화, 정치, 인권 이런 발전 역사를 그대로 이제 알려주거든요. 예. 아니 이거는 청와대 국정홍보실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왜 탈북자들 하는 것까지 막고? 이 역도행위지, 역적행위 아닙니까 이게?
그 대북 전단 금지를 이거는 이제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그 표현의 자유를 제약을 하고 또 북한 같은 체제, 폐지된 체제에 외부 정보를 막는 거를 이렇게 하는 거는 이 인권 차원에서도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지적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법이 결국은 이제 제정이 됐는데 정부에서 입법 취지로 설명하는 것은 접경 지역 주민들의 안전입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접경 지역에 있는 주민들께서도 이렇게 걱정하는 그런 목소리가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수긍하는 사람도 없지 않습니다.
예.
우리 직접 이제 전단을 날리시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얘기 이제 물론 이제 많이 들으셨을 텐데 어떻게 설명을 하시나요?
예. 그 정부의 구차한 변명이고 핑계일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까지만 해도 이 군인들이 앞에다가 전광판까지 설치하고 스피커 방송도 꽝꽝 불었습니다.
그러던 시대가 있었죠.
그래도 그쪽에 그 북한에서 거기다 대고 총 한 방 쐈습니까? 예? 아니 우리는 DMZ 그 전방 초소도 아니고 여기 후방에 들어와 갖고 그것도 이제 7일 같은 밤에 전단 보내 어디서 보낸지도 모르는데 이 정부에서는 국민을 핑계 삼아 지역 주민들이 무슨 뭐 생명 안전과 직결됐다는데 그러면 우리 군인들이 보냈을 때는 그럼 지역 주민들이 안전은 다 걸어나고 막 죽으라고 막 전면에서 보냈어요. 전광판까지 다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국군도 우리 국민이고요. 여기 이 지구에서 사는 DMZ 가까이 사는 사람도 우리 국민입니다. 군인들은 앞에서 정면으로 북한의 기관총, 고사 기관총을 마주대고도 전광판도 하고 스피커 방송도 했습니다. 지난 기간 40년 동안 우리 국군에서 계속 수십억 장의 전단을 보냈습니다. 그럼 그때는 왜 지역 주민들이 가만히 있었나?
옹색한 변명이고요. 구차한 변명일 뿐입니다. 북한에서 이런 탈북자들이 이런 전단을 보내기만 남북관계 다 동결시키겠다.
그러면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지역 주민들을 대고 핑계대는 거죠. 밤에 보내는데 어디서 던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우리 대북전단에 수류탄이 들어있습니까? 도약이 들어있습니까? 예? 우리 지역 주민들하고 무슨 상관인가 하면 그죠.
근데 그 정부도 정부지만 이제 그 실제로 좀 그 우려를 표명하는 주민들도 계시잖아요. 그 주민들께
그게 특정한 사람들입니다. 무슨 뭐 이제 평화통일, 평화사, 무슨 뭐 평통사라든지 이런 특정 이념을 가진 집단들이 우리 전단에 오기만 지역 주민들은 여태까지 방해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무슨 평통사라는 이런 단체는 본부가 어디에 있는가? 여기 있습니까? 부산에 있습니다. 부산에서 올라오고 광주에서 올라오고 그 지역 주민들이에요. 특정한 정치 이념을 가진 북한에 동조하고 친북적인 그런 단체에서 지금 방해하고 그러는 거지. 예. 여기 그리고 여태까지 10여 년 동안 대북전단 보냈는데 단 한 사람 지역 주민 다친 적이 있습니까? 그런 적이 없거든요. 특히 요즘 같은 데는 몇 년 전, 4년 전부터는 누구도 모르게 비공개로 칠흑 같은 밤에 합니다. 전단 보내기만 하면 불과 1분만이면요, 몇백 명이나 올라갑니다. 보이질 않습니다, 그게. 아주 무관한 일이거든, 지역 주민들하고.
우리 그 박 대표님 이렇게 바쁘신데 이렇게 멀리까지 나와 주셔가지고 뭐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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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앞으로도 뭐 우리 단체도 그렇고 하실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어쨌거나 이 시간 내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